잘생기고 어리고 기럭지 좋고 제가 제일 자부심 <laughs> 느끼는 부분입니다. 저 이제 첫 번째 <laughs> 결혼 때 남편한테 이제 청첩장까지.
그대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이시다.
지금 학교에서 나오시네요?
아, 네 맞아요. 저 이제 수업 막 마치고 퇴근길이었는데 <laughs> 만나서 너무 반갑네요. 오랜만에 뵈니까.
근데 현숙 배가.
네, 지금 제 아내.
아유, 축하합니다.
자라나고 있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진짜로.
예, 진짜 또 간절히 바랬던. 예.
지금 남편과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으며 또 뱃속의 아기를 잘 잉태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고, 너무 귀엽다.
손발 다 보여. 너무 신기해.
예.
작년 10월에 찾아왔대요.
엄마 닮았네. 아빠 아직 못 봤죠, 우리.
아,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요?
한 장 한 장이 너무 설레이겠어. 그리고 저 심장 소리도 들려주고. 저런다면서요? 다 듣고.
내 애기면은 진짜 이거 하나하나가 소중하거든요.
너무 너무 눈물 나지, 진짜.
지금 8개월.
8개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네.
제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어요.
혹시 아이 성별은?
여자.
아, 공주님이에요?
<laughs> 공주님.
너무 부럽다. 저기 결혼식 저기 뭐야, 예, 영상이죠?
퐁퐁이, 자, 퐁퐁이의 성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분홍색이어서 딸인데.
공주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결혼을 3월에 하셨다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아이가 8개월.
아, 맞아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이제 축복이 먼저 찾아와서 아이 생각하면서 3월로 이제 또 결혼을 변경하여가지고.
선물처럼 찾아왔구나.
어떤 거 가르치세요?
아, 저 지금 그 방과후 수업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 안에서 이제 K-팝 방송 댄스 아이들이랑 같이 수업 진행하고 있어요.
K-팝.
몸이 예전보다는 무거운 건 맞는데 근데 제가 원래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받는 성향이라서 안 움직이면 조금
활동적인 성향.
오히려 집에 있으면 더 처지고.
그래서 좀 즐기면서 운동하고 있어요.
신혼집인가 보다.
저희가 살고 있는 러브하우스입니다. 저희 러브하우스를 소개합니다.
벌써 신혼 냄새가 나죠?
좋겠다, 진짜.
향 좋겠다. 라벤더 향 날 것 같다.
이건 제 잘생긴 남편,
진짜
궁금해.
저희 이제
잘생기셨어요, 진짜.
너무, 오, 너무
웨딩 촬영 때 찍었던
그리고 닮기도
훈남이시다.
액자거든요.
했어요.
부러워요?
네.
진짜 훈남이시다.
<laughs> 아니, 진짜 닮지 않았어요.
닮았네.
남매 같아요.
닮았어.
네.
그래서 저희 남편 연예인 같죠?
남편분 되게 잘생기셨어요.
<laughs> 그죠? 안 그래도 제가 제일 자랑하는 게 <laughs> 남편의 잘생김. <laughs> 잘생기고 어리고 기럭지 좋고 제가 제일 자부심 <laughs> 느끼는 부분입니다.
두 분, 오, 진짜 닮았다.
이제 너무 잘생기셨는데?
닮았어요. 진짜.
결혼을 닮아간다.
아니, 완전 배우상이네.
저는 이제 92년생이면 저희 남편은 94년생, 2살 연하예요.
제 벨스타그램에 뜨더라고요.
아, 진짜로 이 장면, 이게
네. 네.
참 축하합니다, 진짜.
네.
너무 잘 어울리신다.
현숙 씨가 또 우리 나솔 세계관에서 보면 참 에피소드가 많잖아요.
맞아요.
결국 이렇게 또 정말 예쁜 사랑을 만나서, 예.
짝이 있어요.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드레스도 너무 이쁘시다.
사진 때문에 저러는 거죠?
맞아요. 저 코너가 있어요, 딱.
아, 해봤어요?
아니요, 전 구경을 많이 했어요.
예, 아, 예. 아, 너무 잘하시길래.
구경을 많이 했어요.
예.
해봤어요라뇨. 그러니까 구경을 많이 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저희 언니도 결혼을 하고 친구들도 다 갔어요, 저는.
오, 어머!
아유.
너무 예뻐.
여기는 우리 공주 퐁퐁이 방인데 아직
애기방.
퐁퐁이 방?
정리를 다 하진 못했지만 지금 열심히 우리 공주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공간이고, 이것들도 이제 출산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포장을 다 떼서 이제 세팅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여기는 저희 퐁퐁이 공주방입니다.
애기 태어나면. 아, 너무 부럽다.
핑크핑크 온통.
근데 왜 이름이 퐁퐁이에요?
아, 퐁퐁이가 뱃속에서 퐁퐁 뛰어놀아라고 저희 조카가 태명을 지어줘서 퐁퐁이가 됐어요.
아, 건강하게 계속 뛰어다니라고?
그때 이후로 계속 그냥 퐁퐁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퐁퐁이.
예전 사이에 나왔던 조카.
맞아요. 하든이 옛날에 부산 남자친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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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
와, 조카도 너무 귀엽게 생겼어, 어떡해.
그렇죠.
<laughs> 되게 작았는데 지금 많이 커가지고 퐁퐁이 사랑도 해주고 뽀뽀도 해주고, 그래서 조카가 이름을 지어줘서 퐁퐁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아, 되게 저희 하든이가 또 퐁퐁이도 좋아하는데 이모부를 정말 좋아해요. 정말 많이 좋아해서 맨날 민찬이 이모부 어디 갔냐고 묻고 찾고, 그래서 이제 우리 하든이가 합격시킨 <laughs> 이모부 이제 곧 집에 들어올 거예요.
사이가 너무 좋아 보인다.
저희 퐁퐁이 입체 초음파 사진이고, 이거 보면서도 사실 흐릿하잖아요. 근데 자식이라고, 서로 자식이라고 내 닮았다, 니 닮았다 <laughs> 하는 초음파 사진이에요. 그래서 항상 다시 한번 책임감을 <laughs> 가지고 부모의 사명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하려고 여기에 붙여놨어요. 여기는 저희의 침실, 안방
깔끔해.
깔끔하네요.
깔끔하게.
예.
자는 시간만큼은 편안함과
아, 저렇게 싱글 두 개 붙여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힐링을 하라고 해서 침대도 이렇게
좋네요.
네네.
라지 느낌으로.
두 개 세팅을 해놓고 저희가 여기서 지금 생활하고 있는 저희의 공간입니다. 아, 이 액자는 저희 10기 같이 출연했던 멤버 영숙 언니가 제 결혼식 때 부케 받았었거든요.
아, 우리 10기 영숙 씨 부케를 받았군요. 어이구, 예.
곧 소식 있으시려나?
그때 부케 말려서 언니가 이렇게 액자랑 이렇게 장식으로 부케 말린 거 넣어서 준 공간이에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자랑을 꼭 하고 싶어서 이게 이렇게 눌리면 불도 나오는데
아, 그런 게.
야, 영숙 씨 센스가.
이때 제가 결혼식 때 받았던 부케
예쁘다. 딱
와.
꽃이에요.
침대맡에 두기 좋다.
우리 언니도 좋은 남자를 만나면 저도 꼭 선물을 <laughs> 해줄 수 있는 <laughs> 그날이 오겠죠? 세븐틴 음악보다 더 반가운 도어락 소리. 저희 신랑 왔어요. 저희 집 아이돌 왔어요.
왔습니다.
자, 이제 남편분이 최초로 공개되나 봅니다.
아, 우리 집 아이돌.
나오고 있었어.
아, 진짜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같아요.
춤 한번 출까?
<laughs>
잘 있었어? 응. 보고 싶었어. 너무 보고 싶었어.
에너지가 너무 잘 맞는다, 두 분.
너무 좋아.
잘 있었어? 응. 보고 싶었어.
텐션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대문자 E 같아요, 두 분 다.
역시 수석무용가는 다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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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역시 김홍현 수석무용가는 다르군요.
좋아, 좋아. 내가
아, 저희 <laughs> 가끔 이렇게 퇴근하고 했었을 때 같이 춤도 추고 가만히 있다가 기분 좋으면 갑자기 춤추고.
너무 꽁냥꽁냥 잘 사시고 계신다.
저희 둘은 자주 이렇게 만나면은 춤을 추거든요. 그냥 바로바로 춤을 추는데 어떤 날은 좀 많이 진하게 추고
좋네요.
맞아.
지금은 좀 가볍게 췄는데
그래서 저희 둘이 있으면 항상 춤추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아기까지.
춤을 좋아할 것 같은 느낌? 우리 퐁퐁이?
남매 같아.
아, 나도 꿈인데 저렇게 춤추는 거.
어머, 뭐야. 이런 게 너무 잘 맞으시더라고요.
맞죠. 부창부수라고 하나요? 그죠?
<laughs>
잘 맞아요. 이게 진짜 인연이죠.
저렇게 부부가 이렇게 춤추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결혼식에서.
원래 무용을 전공했고 무용을 계속 하다가 현대무용 공연도 하고
아유, 현대무용가.
오.
무용을 계속 하다가 요식업을 이제 부모님과 함께 같이 하게 돼가지고
요식업?
요식업까지?
최근에는 가게를 하면서 이제 저녁에는 작품 활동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대박인데 이분도 시간 기가 막히게 쓰는데요?
퐁퐁아.
배 한 보자.
많이 나왔어 이제.
저때 만지면 쿵쿵 뛰잖아요.
귀여워. 아, 그래요?
만지면. 네.
어떻게 알아요?
저희 친구.
조카? 친구?
아, 네, 저 조카, 친구 등등.
그러니까 와. 아니면 저희는 모르니까.
네.
귀여워, 귀여워.
이제 애들도 안다.
퐁퐁아. 퐁퐁아.
선생님 임신한 거.
아, 진짜?
응, 응. 선생님 배에 아기 있는 걸 알고 조금 말 잘 <laughs> 들어준다.
응. 응. 아, 다행이네.
그럼 두 분 어떻게 만나요?
아, 그래. 어떻게 만났는지.
너무 궁금해.
저희가 원래 아는 누나 동생 사이여서
아, 예.
친구에서 연인이 된 사이야?
지금 남편이 하고 있는 이 공연들을 저도 한 7년 전에 했었었거든요, 같이. 그래서 같이 연습하면서 그때부터 저희 남편을 알고 있었는데 그때는 서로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네.
뭐 누나 동생 사이로 지내고.
맞죠.
근데 7년 지나고 저는 오랜만에 복귀했는데 이제는 서로가 그때와는 또 다른 이성의 감정으로 바라보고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연습 기간 동안 자주 밥도 먹고 하더니 이렇게 한번 만나보자라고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남자답게.
네.
7년 만에 이제 공연을 함께 하면서 호감이 싹 텄군요.
동생이 남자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친한 동생이.
그럼 초혼이신 거예요?
네, 저는 초혼입니다.
아, 초혼이시구나. 예.
그러면 현숙님은 재혼이시니까 이런 상황에서
네.
그래요. 집안 반대는 좀 없었는지.
가족들 반대는?
네, 저희 집에 뭐 반대는 딱히 없었고, 많이 응원해 주셨어요. 저는 이제 자신 있었던 게 어머님, 아버님, 저희 부모님이 또 와이프 만나보고 나면은 괜찮은 생각이 또 괜찮아질 거라고 좀 확신하고 있었고, 크게 반대하거나 뭐 어려워하거나 그런 부분은 뭐 딱히 없었습니다.
이러면은 뭐, 예. 초혼과 재혼을 뛰어넘는, 예.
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을 보고 집안이 함께 이제 하기로 한 거죠.
연애 때 뭐 그런 이야기들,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오고 갔을 때 자기는 그 어떠한 이유가 있더라도 나를 끝까지 데리고 살 거라고 막 그런 다짐의 글들을 매 순간 올렸어요.
아, 멋지시네.
그냥 가만히 있다가도 니 내랑 결혼해야 된다. 니는 내랑 결혼해야 된다. 내가 니 데리고 살 거다. 약간 그러한 연락들이 갑자기 막 맨날 맨날 매 순간 뭐 하지도 않는데 갑자기 갑자기 오니까
너무 의지가 되는 말이다, 너무.
저런 한 방이 중요하잖아요.
그게 여자한테는 얼마나 안정감이 되는
네.
완전.
그러한 신뢰이겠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장난친다고 그거 캡처하면서 누나 많이 사랑했네. <laughs> 누나 가져서 축하한다 막 장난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부모님도 그 진정성을 아시고 그쪽 부모님도 그 아들의 진정성을 아시니까 뭐 누가 말리겠습니까? 사랑 앞에서.
이렇게 또 프로포즈도 하고 과정들이 다 아름답네요.
너무 예쁘다.
예. 또 노력도 많이 했고.
저 이제 첫 번째 <laughs> 결혼 때 남편한테 이제 청첩장까지 보냈었던 그런 아는 누나 동생 사이였었거든요.
음?
제가 청첩장 줬던 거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대박. 어떻게 이렇게.
누나 단 사람하고 결혼할 때 그 청첩장을 받았던 사람인데
응.
사이예요. 아, 그때 다 너무 다행이고 너무 감사하게도 그때 공연 일정이랑 겹쳐가지고
좋다.
진짜 너무 다행이다.
못 왔었었거든요. 아, 근데 너무 감사한 <laughs> 일이죠, 지금은.
봤어도 저 정도 사랑이면 결혼하셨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행이다.
네.
나에게 청첩장을
나한테 청첩장을 준 사람과 결혼할 거다.
아, 전혀 못했죠. 전혀 못했고, 지금 생각해도 좀 신기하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와, 너무 많이 컸다.
아, 진짜 너무 기특하지?
이때 보니까.
아니, 이거 봐봐. 애기 집도 진짜 이만해. 짝생기.
우리가 약간 이거 보면서 엄청 신기했잖아. 처음에 이만했는데 왜 어느새 약간 진짜 머리가 있는 것 같고 팔이 있는 것 같은 형태가 나오니까 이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너무 예쁘다, 이 두상.
아, 나는 이거 제일 좋아해. 자기랑 코라인이 똑같아가지고.
근데 코 진짜 닮았다.
네. 아, 진짜 이거는 코가 진짜 똑같다니까? 콧구멍이, 그리고 자기 콧구멍 약간 짝짝이거든.
약간 누웠다 얘가. <laughs> 아, 맞지.
근데 얘도 짝짝이야.